그 다음 조직관, 기업의 어떤 조직에 대한 가치관은 프랭키가 생각하는 기업의 조직이죠. 조폭, 형님이 하는 조직이 아니고 조직. 사람이 창조적으로 어떤 유기적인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비해요. 갑자기 배에 가스가 차면 어떻게 돼? 가스가 차면 어떻게 돼요? 예? 방귀를 뀌잖아요. 뿡 하고 나오잖아요. 혹시 방귀 안 끼시는 분 있어요? 다 끼죠, 방귀. 방귀 안 끼면 죽죠, 그죠? 방귀를 껴요. 근데 신기하잖아요. 뭐 차면은 풍선도 아닌데 뿡 하고 딱 닫아버려요. 그리고 밖에서 공기 안 들어와. 끼는 순간 또 돌아버리면 어떻게 돼? 풍선 내버리잖아. 그거 하나만 봐도 사람의 몸이 신비하게 만들어졌어요. 그거 하나만 봐도. 방구 안 껴? 끼잖아. 방구 오늘 꼈어? 오바마도 끼고요. 트럼프도 끼고요. 다 껴요. 다 앉아갖고 내가 보라 다 껴요. 신비한 구성으로 돼 있다. 유기적으로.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자, 기업도 유기적 성질을 추구해야 된다. 유기적 성질을. 그래서 제가 행사 준비하고 뭐 이런 거 할 때 보면 좀 딱딱하지 않은 면들이 있어요. 자연스러워. 그래서 유기적 조직은 정상적인 에너지 신진대사가 필요하다.